힘든 육아를 지나고 좀 살만해졌을 때 그다음에 많은 여성분들이 갱년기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갱년기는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폐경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폐경하고 조금 다른 게 폐경은 생리가 완전히 끊어진 거라서 우리나라 여성들은 만 사십구 세, 오십 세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갱년기는 그 전후, 앞뒤 삼에서 오 년 정도 통칭해서. 근데 많은 경우는 이 갱년기가 십 년도 가기도 하고요. 굉장히 오래 가기도 합니다. 그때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게 바로 불면증이에요. 특히 여성 호르몬이 이제 없어지면서 에스트로겐이나 프로제스테론 하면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는데, 가장 흔한 것은 이제 화끈거려요, 얼굴이 진땀이 나요, 통증이 생겨요. 실제 제가 외래에서 많은 분들이 갱년기 얘기를 하면요, 정말 너무나 많은 고통을 호소하세요. 그다음에 그 외에도 감정장애도 굉장히 심하고요. 우울증도 있고 감정 기복도 심하고 허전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남편과 자녀들에게 굉장히 짜증도 많이 내고 그러면서 후회도 하고, 그게 반복이 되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더불어서 수면 유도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불면이 생기기도 합니다. 저 갱년기 증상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혹은 저런 증상 없이도 간혹 어떤 분들은 불면만 단독으로 오기도 해요. 불면만 단독으로. 이런 거를 우리가 갱년기 불면증, 그리고 제가 외래에서 많이 보는 육십 대, 칠십 대 여성분들이 불면이 있어요 얘기하는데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라고 거꾸로 물어보면 아마 이 갱년기 때부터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보통 많이 하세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아, 다 그렇, 그렇겠더니, 그렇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간다는 거죠. 근데 그게 사실은 해결되지 않고 계속 지나오면은 점점 더 악화될 수가 있다. 육십 대, 칠십 대도 이게 만성 불면증이 되어서 고통받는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갱년기 때 불면증이 생겼거나 악화됐다면 반드시 이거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을 정말 제 경험에 따라서 한 다섯 가지 정도 얘기를 했습니다. 이 나이대가 보통 오십 대 정도고요. 남편은 이제, 어, 뭐 많은 다 그렇진 않지만 이제 은퇴를 하고 집에 많이 있어서 빈번하게 접촉이 되는 상황이고, 아이들은 이제 다 커서 떠나는 시점이고요. 그러면서 애들과의 관계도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런 시기인데, 어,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첫 번째는 현재 나의 수면에 만족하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여성의 수면 실제보다 낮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특히 내 기분이 좀 안 좋거나 갱년기 때면 훨씬 더 그런 경향이 심해서요. 일단 검사를 다 진행하여서 특별한 수면 질환 없고 자주 깨는 갱년기 불면증 같아요 라고 의료진의 소견을 들었다면은 거기에 만족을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를 해야 되는데, 많은 여성분들은 그 말 자체를 잘 안 믿으려고 그래요. 헉, 검사 결과 이상하게 나왔다. 난 이렇게 잘 원래 잠 못 잔다. 난 훨씬 못 자는데 왜 이렇게 더 잘 나왔지요? 라고 안 믿는데, 그러시지 말고 검사를 다 진행을 했으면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맞춤, 맞춤 진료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고요.
두 번째는 가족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기. 이거는 정말 제가 많이 느끼는 건데, 우리나라의 오십, 육십 대 여성들은 정말로 가족 생각을 너무너무 많이 해요. 근데 거꾸로 보면 가족들이 그렇게 엄마의 그런 어떤 관심이나 사랑과 보호, 애착 원할까? 예. 가끔 그게 너무 버거워하는 걸 같이 오는 보호자들 느껴지는데, 엄마는 그걸 계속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걱정하면서 잠을 오히려 더 못 자는, 어, 스스로 걱정거리를 만드는 그런 문제가 많아서, 어, 이 시기부터는 다 각자 알아서 할 것이니 본인 건강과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시라고 제가 늘 조언을 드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는 이제 내려놓기라는 말도 제가 하고 싶은데, 남편도 은퇴하고 아이들은 각자 이제 자기 학업이나 직장을 따라가는데, 어, 많은 미련을 갖고 계세요. 아, 우리 남편이 뭘 더 했으면, 우리 아이가 뭔가 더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자, 이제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정말 실질적인 두 가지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갱년기 증상 있잖아요. 후끈거리고 뭐 아프고 등 땀나고 이것 때문에 못 자겠어요 라고 하면 제일 처음 하는 얘기가 여성 호르몬 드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많은 분들이 헉, 그거 먹으면 무슨 유방암이 생겨요, 난소암이 생길 위험성이 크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서 미리 겁을 먹고 기피하는데, 음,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면은 굉장히 많은 합병증이 생겨요. 신장질환, 골다공증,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정말 내가 유방에 무슨 종양이 있다, 혹은 난소에 혹이 있다, 가족력으로 유방암이나 다른, 어, 자궁암의 어떤 히스토리, 병력이 있다, 이런 경우에도 굉장히 아주 엄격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지레 짐작으로 여성 호르몬은 무조건 안 돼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 산부인과나 이런 여성 호르몬 클리닉 가셔서 반드시 진단받고 약을 먼저 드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마지막으로 갱년기 여성들이 갱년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을 삼십 대, 이십 대부터 꾸준히 했던 분들은요, 오십 대 갱년기가 스리슬쩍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있더라도 약하게 넘어가요. 그런데 운동하지 않고 생활에 매몰되었거나 그런 분들은 굉장히 이게 힘들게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운동을 생활 속으로 하는 게 되게 좋겠고, 만약 그게 안 했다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은데, 그 운동이라는 게 거창하게 헬스클럽 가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생활 속에서의 운동을 제가 권장해요. 가까운 거리도 마트를 갈 때 차 가지고 가시는 분 되게 많아요. 걸어서 간다. 음. 엘리베이터 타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이 삼 층, 사 층도 걸어간다. 그러니까 걷는 것부터 생활 속으로 걷는 것부터. 그러면 그게 이제 근력이 붙으면요, 그 다음 운동, 그 다음 운동 훨씬 더 센 운동 쪽으로 갈 수가 있고요. 운동이 생활화가 돼요. 예.
이것만이 갱년기를 수월하게 넘기면서 아주 평화롭고 건강한 노년기로 접어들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나라 여성분들 운동하는 비율이 그리 높지 않거든요. 아직은 좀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인식이 좀 낮아요. 네, 그래서 훨씬 더 운동을 생활 속으로 가져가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예.
그 갱년기 여성이라고 말씀하셔서 좀 한 가지 어, 말씀을 드리자면 그 갱년 폐경을 맞이하게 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
자연 폐경이 있고 수술 폐경이 있어요.
음.
이제 자연 폐경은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맞이하는 거지만 어떤 경우에는 의학적인 이유 때문에 이제 강제적으로 폐경을 맞이하게 되는 뭐 예를 들어 자궁 적출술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어, 이런 여러 가지 수술적인 방법으로 받는데 이제 연구에 의하면 이렇게 수술적인 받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폐경을 맞이하게 되면 이런 불면증 증상이나 다른 기타 어, 폐경 증상이 훨씬 더 강하게 좀 나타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면밀하고 좀 세심하게 본인을 더 챙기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 네, 병원에서는 이런 얘기를 안 해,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도 갑작스럽게 호르몬이 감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갑작스럽게 증상이 더 강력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 잠도 또한 어, 더 안 오고 더 불면증 증상이 심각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너무 심하다 싶으면 의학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네, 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아, 물론입니다. 예. 그 조기 폐경이 됐을 경우에 인위적이라도 인지 기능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음.
갑자기 기억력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그래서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호소하는데 불면뿐만 아니라 예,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생애 주기별의 노년기 특징을 말씀드릴 건데요. 노년기의 수면장애죠. 이거는 불면증의 원인 질환을 제가 좀 list up을 한 건데요. 크게는 정신생리성 불면증이라고 해서 굉장히 예민해진 뇌, 특별히 원인 없이도, 그래서 자꾸 잠들기도 어렵고 자주 깨고 원인 없이 그런 거는 굉장히 흔해요. 연령을 불구, 연령을 뭐 막론하고 굉장히 많은 퍼센트가 있고 이런 원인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갱년기 여성 불면증이 하나 있고요. 세 번째는 수면 호흡 장애라는 거에 의한 불면증이 있는데요. 제가 특히 오늘 요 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지금 여성 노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여성 노년들의 특징이 그렇게 뚱뚱하신 분들은 많지 않아요. 이렇게 다 정상 체중이거나 좀 더 마른 분인데 불면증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 내가 나이 먹어 그런가 보다, 신경 많이 써서 그런가 보다, 원래 예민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하면서 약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요. 수면제 의존하거나 뭐 다른 약에 의존하거나 아니면 그냥 참거나 그러시는데, 실제 이런 분들을 수면 다원 검사라는 걸 시행해 보면요.
코골이도 없고 무호흡도 없다고 알려진 분들이 실제는 그 원인에 의해서 뇌가 계속 깨는 이런 수면호흡장애에 의한 불면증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예. 남자분들은 우리가 흔히 알잖아요. 코골이나 무호흡이라고 그러면 코를 막 골고 숨을 막 멈추고 옆에서 누구나 다 알 수가 있고 본인은 모른다 쳐도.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그건 굉장히 흔하게 우리가 발견해 치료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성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혼자 주무시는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본인 코골이도 모르고 무호흡도 모르고 왜 깨는지도 모르고 그냥 깨고. 예. 사실은 이런 수면호흡 장애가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예전에 작년에 연구한 바에 의하면 중년기 이후에 여성들한테 불면증을 호소하는 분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수면호흡 장애가 원인인 경우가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는 약만, 수면제만 무조건 쓰면요, 어, 오히려 더 호흡장애가 나빠져서 불면이 더 나빠지거나 좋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약에 취하거나 아니면 인지기능이 떨어져요. 예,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삼 개월 이상의 만성 수면 질환이 있는 폐경기 이후의 여성분들이라면 저는 반드시 수면 호흡장애를 의심하여 수면다원 검사를 시행해 보시길 바라고요. 수면다원 검사는 단순히 호흡장애만 보는 건 아니에요. 전반적인 수면 패턴, 얼마나 자주 깨는가, 왜 깨는가, 뭐 때문에 깨는가, 어, 그런 게 다 보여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을 하시기를 권고드리고요. 특히 이게 간과돼서 지나가요. 특히 어, 폐경기 이후에 노년기 불면증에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지불안증후군이 다리 떨림증 같은 게 있는데요. 하지불안증후군은 잠들기 전에 본인이 알죠. 다리가 막 불편하고 움직이고 싶고 막 두들기고 왔다 갔다 하고 이것 때문에 못 자겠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분명한 원인 질환이고, 반면 다리 떨림증은요, 본인이 아는 경우가 많지 않고 자는 중에 생겨요. 그래서 모르는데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다리를 떠니까 계속 뇌가 깨거든요. 그래서 수면 유지가 잘 안 되는 경우 이걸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외에도 다른 질환들이 더 있지만 특히 병원에 자주 내원하는 하나, 둘, 셋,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의 수면 질환의 불면증의 원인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고, 특히 노년기에 이런 수면호흡장애도 있다는 거, 이걸 간과하면 안 된다. 그래서 치료는 반드시 호흡장애에 대한 치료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 예, 물론 불면증에 대해서 약물 치료 혹은 또는 인지행동 치료라고 하는 거를 같이 시행을 해야 되겠지만 수면호흡장애에 대한 컨트롤이 들어가지 않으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 이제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네, 질문이 있는데요.
음. 네.
연희사님이 방금 수면검사 보험이 되냐고 여쭤보셨는데 보험이 되나요?
네. 아, 우리나라 수면다원 검사의 보험 기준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의심되거나 혹은 어, 고혈압, 뭐 고지혈, 뭐 이런 같은 어떤 질환이 있거나 혹은 굉장히 뚱뚱해서 수면호흡 질환이 의심됐을 경우에만 보험이 되는데요. 어, 불면증 환자들도 자, 병력을 잘 어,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런 코골이나 무호흡증이 의심될 만한 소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보험으로 수면 검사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그 냥냥펀치님이 그 소개된 개입법, 아까 제가 그 세 가지의 그 아이를 잘 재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아이가 우는 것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어, 해롭지는 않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너무 좋은 질문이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거 하면서 아, 애 성격 버리는 거 아니냐 뭐 약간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연구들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수면 개입을 한 사람들을 안 한 사람들을 계속 이제 추적을 해봤더니 아이의 애착 문제, 그러니까 부모와의 관계에 이제 차이가 있느냐, 혹은 아이의 뭐 행동 문제가 더 많냐, 애가 성격이 더 나쁘냐, 혹은 뭐 아이가 이제 뭐 우울증 같이 이런 정서적인 문제가 더 많냐, 그리고 아이가 잠을 실제로 더 잘 자냐, 약간 이런 다섯 가지를 가지고 많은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수면 교육을 한 사람, 한 아이와 안 한 아이들은 애착 문제나 정서적 문제나 아니면 어떤 행동 문제나 뭐 어떤 뭐 학업 문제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다고 얘기를 하고요. 오 년까지도 추적을 해봤는데 차이가 없었고, 한 가지 정말 좋았던 것은 아이가 훨씬 더 밤중에 덜 깨고 더 잘 자고, 또 어머니의 유, 어, 그, 어, 어머니의 그 우울증, 그 산후 우울증이라고 하죠.
음.
그 산후 우울증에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아이를 잘 재우는 것이 엄마가 잘 재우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엔 좀 힘들겠지만 그 시기를 잘 넘겨서 예, 건강하게 엄마랑 아이가 잘 수면을 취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굉장히 네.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생애주기별 여성 수면과 또 유아 수면 특별하게 좀 자리를 마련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뭐 서수연 선생님 마지막으로 유아 수면이나 뭐 여성 수면에 대해서 마무리 말씀을 좀 해주시죠.
<laughs> 네, 그 이제 좀 여성들의 수면이 많이 조명을 받지 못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어떤 수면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아니, 인구의 반만 연구해서 수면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제 확실히 이제 여성들만이 경험하는 여러 가지 어, 특이한 사건들, 뭐 임신, 뭐, 뭐 폐, 어, 생리, 어, 월경, 그다음에 그 임신, 출산, 뭐 폐경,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되게 중요한 사건으로 이제 우리 인생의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수면도 같이 변화를 하고, 거기서 분명히 좀 수면이 변화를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어, 잘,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것을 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음. 음.
시간이 이제 좀 남기는 했으니까 혹시 질문 같은 것들 있으면 어, 질문해 주셔도 좋고, 이제 한 가지 아까 그 갱년기 여성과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주로 이런 분들이 오셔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많은 경우에는 그 갱년기 여성의 그 증, 신체적인 증상들 있잖아요.
음. 음.
갑자기 이렇게 열이 확 오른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침대에 자려고 누웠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난다든지 뭐 이런 거를 말씀을 하시는데, 특히 우리가 이제 수면 클리닉에 가면 수면 위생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지침들을 드리거든요.
음, 음, 음. 음.
뭐 예를 들어 뭐 자기 전에 너무 커피 많이 마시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약간 온도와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좀 갱년기 여성이라면 잘 때 이제 그 침실의 온도 같은 것들을 좀 더 신경을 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어, 그 침대맡에 물 같은 거 좀 미리 갖다 놓고 이불 같은 것들도 너무 이렇게 좀 덥지 않게 좀 이렇게 잘 어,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끔 도와주는 이런 뭐 cool blanket 같은 거 좀 쓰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이제 특히 또 갱년기 증상이 되게 오래 지속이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저는 제가 본 내담자 중에서 십오 년까지 계속 열나고 땀나고 그게 지속이 된, 된 거.
예. 예. 칠십 대도 있어요. 칠십 대까지 지속돼요.
네, 그리고 이게 꼭 어떤 분들은 진짜 심각하신 분은 침대 누울 때만 이렇게 갑자기 열이 확 오른대요.
네. 음.
이게 이제 약간 몸에서 이게 조건화가 됐다는 말을 쓰는데, 침대에 누우면 뇌가 이제 아는 거예요.
<laughs> 음.
아, 이제는 땀을 낼 땐가 약간 이런 식으로 인지가 해서 약간 자동적인 것처럼 돼버렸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어, 좀 끊어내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잠깐 소개하시긴 하셨지만 그 심리학자들이 많이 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그 불면증을 위한 인지행동 치료라고 해서 약을 먹지 않고도 어, 잠을 좀 잘 잘 수 있는 방법들인데, 아무래도 이제 갱년기 여성들은 호르몬제 같은 것들도 드시고 어, 여- 여러 가지 또 이제 연세가 있으시면 좀 약물 같은 거 드시는 것들 많아서 수면제까지 드시는 걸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좀 비약물적인 방법으로도 어, 좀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네.
어, 삼십오 년째 네 시간, 여섯 시간 자고 있다. 딸도 잠이 없고요. 이거 유전인가요? 아들 둘은 잘 잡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어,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많고. 근데 저, 저런 분들 중에 정말 실제 저렇게 주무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없다. 저렇게 자도, 짧게 자도 그러면 뭐 별 문제는 없는데 저렇게 잤는데 다음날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
음.
라고 한다면 저기에 대한 검사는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관적으로 느끼는 시간하고요. 객관적인 시간이 다를 때가 굉장히 많아요. 난 네 시간밖에 안 잤다 라고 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 실제 검사해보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자고 있거든요. 뭐 actigraphy라든가 아니면 수면다원 검사상에서.
근데 저렇게 짧게 느끼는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왜냐면 불면증이 좀 심하거나 다른 우울장애 같은 게 있어서 자기 잠을 낮게 평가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음, 얕은 잠은 잠으로 안 치는 거예요. 깊게 푹, 그러니까 정말 의식이 정말 꿈도 안 꾸고 푹 자는 시기가 수면 단계 중에 있는데 그 시간만을 내가 잔 걸로 인식하고 선잠을 자거나 앞뒤 약간 깨 있는 것 같은 느낌들은 사실 저희가 얕은 잠에 들어가는 건 맞거든요. 그거는 배제하고 나는 깊게 자니 두 시간, 세 시간, 난 요것만 잤어요. 잠이 너무 부족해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잠은 얕은 잠과 깊은 잠이 서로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체를 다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여러 가지 가-, 반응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질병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고 졸리고 피곤하고 힘들다면 그때는 저 시간을 의심해서 좀 짧잖아요, 객관적으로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진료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 정확하게 얼마나 자는지는 이제 이렇게 수면 클리닉 같은 데 방문을 하셔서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이제 사람마다 필요한 수면의 양이 굉장히 다르다고 이야기를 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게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놓으면 평균적으로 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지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처럼 정말 짧게 자도 생활이 기능, 가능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런 분도 있어요. 네. 네.
제가 본 내담자 중에서는 열 시간 이하로 자면 전혀 가능하지 않은 분들도 있었어요, 생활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느 정도의 수면이 필요한지를 좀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단계이고, 또 그걸 찾는 지표가 뭐냐면 결국엔 내가 이렇게 자고도 다음날 그냥 별 문제 없이 잘 생활을 할 수 있냐, 이것을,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일상생활의 문제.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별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별 일상생활 문제 없다고 말씀하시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 어, 분리수면 성공하는 꿀팁은 없는지, 이게 좀 아이가, 아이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요. 어, 이게 그 가장 실패하는 큰 문제 중에, 한- 큰 장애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엄마가 울어서 마음이 약해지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잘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잘 견뎌내고 이 며칠 안 걸리고 결국에는 이제 이거를 어, 좀 이겨낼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심리학에서는 보면 이렇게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의 안 좋은 기분을 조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주의 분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뭐 재미있는 게임을 한다든지 그 시간에 좋은 음악을 듣는다든지 뭐 엄청 재미있는 미드 같은 거를 좀 보신다든지 약간 완전히 주의를 분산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제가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긴 한데요. 이거는 이제 지금 상황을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마도 아이가 울면 아, 지금 아이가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고 너무 괴로워하고 있고 이제 내가 저기 개입하면 나는 나쁜 엄마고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이가 혼자서 잘 수 있다는 거, 있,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머님들이 이제 가르쳐 주는 것이잖아요. 생애 첫 수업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혼자서 진, 자기 진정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을 배움으로써 평생 살면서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첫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기술들이 결국에는 모아서 되게 건강한 심리를 가진 아이를 만들어내는데, 이제 이게 아이가 우는 게 아니라 아이가 이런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거다, 이런 식으로 좀 다시 생각해서 말씀을 이제 좀 다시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견디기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인식의 변화가 좀 필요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생애주기별 여성 수면과 유아 수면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많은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해 주시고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서수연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